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주차에 있었던 내용을 저희가 면밀히 알아보고 다음 주차에 있을 어떤 찬스를 우리가 노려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로또 한두 번 하는 거 아닌데 어그러질 때 뭐 확 어그러질 수도 있죠. 그렇다고 해서 뭐 실망하면 뭐가 나오지 않아요. 금주차에 있는 거 확인을 해보시고 다음 주에 아 요거는 좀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그 확실한 찬스가 있다면 그 핵심을 가져가는 게 중요해요. 천십칠 회차 단대가 안 나와요. 이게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이렇게 뭐 저희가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어떤 부분들이 크게 어그러졌을 땐 뭐 답이 없죠. 단 금주차에 보게 되면 얘는 어떻게든 나와야 돼요. 세 번이면 더 이상 갈 곳은 없습니다. 단대는. 이거를 알고 가는 거가 우선은 가장 중요하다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사십 번 때도 지금 멸을 했어요. 요즘은 사십 번 때 한번 멸하고 나면은 다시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멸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더 유리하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지난주차 제가 그 방송을 할 때 간단하게 얘기 드렸죠. 더 이상 갈 곳 없는 요 천십육 회차 패턴에서 단대가 두 번 죽었으니까 나오는 거. 그게 아니면 여기에서 피해 가려면 어떻게? 쌍멸을 하는 게 얘들이 할 일인데, 쌍멸은 지금으로부터 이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이 턴을 놓고 볼 때 바로 나올 구간 아니었죠. 그러니까 분명 이 분위기 아니다. 만약에 쌍멸이 나온다는 거는 <laughs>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거다라고만 얘기 드렸어요. 결국은 이렇게 나가요. 빠져나가요. 이제는 나와야 한다가 됐습니다. 금주차에 있을 여러분들 그 고정수 천십팔 회차 예상 고정수 준비해놨어요. 제가 요 숫자들은 일련의 어떤 그 돈끝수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 때문에 어떤 취지에서 숫자를 만들었다라고 이제 얘기는 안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들어있는 그 고정수는 예상수 안에 있는 고정수이고, 만약에 숫자의 정확도가 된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나오는 거예요. 숫자가 스물다섯 개, 거기에서 적어도 사수 이상의 숫자만 나와준다면 가능성은 매우 높은 숫자입니다. 자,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만능로또 기계를 갖고 하는 반자수 노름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기계수 갖고 많이 써먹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 이거 반자수 가지고 이용하시는 법까지도 아마 통달하신 분이 계실 거예요. 저희 만능로또 그 사이트 가입을 하시고 만능로또 조합 기계를 다운 받으셔가지고 활용을 하시면은 숫자를 갖다 계산하시는 부담을 상당히 많이 줄여드린다는 부분은 분명히 다르지 않습니다. 제가 팩트는 뭐 길게 얘기는 안 드릴게요. 요거 이후에도 목요일날 있을 이십 조합도 만들어 드립니다. 지금 드리는 건 삼수 고정수라 그러죠. 그때는 여섯 조합을 통으로 다 드립니다. 저희 만능로또 조합 기계로 만든 숫자를 이십 조합을 해드린다라는 거 꼭 알고 계시고요. 금주차 그 목요일날 있을 방송에 이 차로 여러분들 조합수 또 만들어 드리도록 약속을 드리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